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자, 오늘은 카드 마술을 해볼 것입니다. 자, 저희 오빠가 지금 시끄럽게 할 겁니다. 아마 거리고 할 건데 못 들은 척 하세요. 저희 오빠가 저 동영상 찍는 거 구독하지 말라 그러려고 그러는 거니까 잠시만요. 카드 좀 정리 좀 하고요. 이 카드 원카드입니다. 그냥 일반 원카드이고요. 오늘은 카드로 경찰과 도둑을 해볼 거예요. 일단 준비하면은 원카드, 조커 두 장은 따로 빼놓으세요. 이건 경찰이에요. 경찰과 도둑할 때. 그럼 다른 카드는 먼저 섞습니다. 아무렇게나 섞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한 장을 뽑아달라고 해요. 저는 다른 사람이 없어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세요? 7, 7 스페이드. 스페이드 아닌가? 스페이드 맞죠? 어쨌든 이게 도둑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먼저 카드 덱 맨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이게 경찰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보이게끔, 이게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올려주세요. 두 번 겹쳐서. 이때 아까 그 도둑을 맨 위에 올렸잖아요. 먼저 이거를 조커를 올리기 전에, 카드 위에 이렇게 올리기 전에 이거를 섞어주세요. 그 대신 이 도둑은 계속 위에만 있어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보여주면 안 돼요. 저는 이렇게 하라고 보여주는 거고요. 이렇게 어떻게 하더라도 얘는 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에 있죠? 그럼 많이 다 섞었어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뒷면이 보시나? 여기 조커 뒷면과 이 덱 뒷면이 만나도록 해주시죠. 그럼 이 위에가 조커겠죠? 아, 조커래. 도둑이겠죠? 도둑이랑 이거랑 한 장이 되도록 겹쳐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내가 이렇게 겹쳐주세요. 안 보이게끔 이렇게 이 사이를 겹쳐주시는 겁니다. 뒤로 보면 이렇게 보여야 돼요. 그 다음 겹친 거를 이 위에 그냥
아빠가 눕는다.
겹친 거를 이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섞이지 않게, 조커는 섞이지 않게 이렇게 강조를 하는 제 할머니 지금 하시는 겁니다.
저렇게 무슨 나도 넌
자, 이렇게 하시면 사이에 들어가 있겠죠. 사이 하얀색 보이죠? 그럼 친구한테 이건 최대한 안 보이게 하고, 자, 이거 아무것도 없지. 근데 하고 하면 감쪽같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다고 속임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빼면 네가 고른 카드 맞지? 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너무 쉬웠죠? 그럼 한 개 더 갈까요? 한 개는 아주 초간단합니다. 상대방이 뽑은 카드를 맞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섞어야겠죠? 섞었습니다. 다. 만약에 그럼 또 한 장 뽑으라고 해요. 5 스페이드. 5 스페이드를 이제 이 가운데에 놓는데 이거는 뒷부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되게끔 넣어주세요. 이게 그냥 따지면 여기 그림끼리 이렇게 만나게끔, 그림끼리 만나게끔 앞뒷면 없이 이런 식으로 카드덱 가운데 이렇게 넣어주세요.
누가 이렇게 나와?
지금 저희 오빠 때문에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오빠 지금 엄청나게 흥분했네. 자, 이런 식으로 카드 덱을 섞었습니다. 펼칩니다. 이 중에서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저희 오빠 지금 노래 부르는 겁니다. 노래. TV를 보는데 노래를 보고 있어서. 자, 그럼 이 카드 중에서 지금 똑같지? 라고 친구한테 속임수를 해봅니다. 그러면 하고 해놓고 이렇게 펼쳐보면 다른 게 한 개 있겠죠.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친구가 한 거겠죠. 그 원리는 친구가 뽑은 카드를 달라고 하세요. 달라고 하면 무조건 가운데에 넣으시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조건 보면 안 돼요. 이 사이, 그림과 그림이 만나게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당연히 그림이 있으면 그림 쪽으로 하면 얘는 뒷면이 보일 거고, 다른 것이 뒷면이면 얘는 그림이 보이는 게 정상이어야 합니다. 자, 그럼 카드 마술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데요. 그러면 제 카드랑 똑같은 카드를 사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다른 카드는 안 되고 저랑 똑같은 이런 카드만 할 수 있는 마법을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점이 많죠. 이 중에서 여기 맨 첫 번째 네 줄 보이죠? 네 줄의 두 번째 줄이 크죠? 점 중에서 두 번째 줄이 크게 보이죠? 여기. 지금 손가락 가리키는데, 그러면 두 번째는 하트입니다. 잠시만요. 보여드릴 게 있어서요. 네, 제가 이 카드를 샀을 때 여기에 이게 설명서거든요. 마술하는 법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보이세요? 글씨가? 안 보이시겠구나. 자, 이 점이 두 번째 점이죠. 첫 번째 점은 아무런 뜻이 없고, 두 번째면 잘못됐네. 이렇게 이 동그란 게 아래로 가게끔 해서 여기 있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잠시만요.
맞네. 쪼개보시면 여기에 큰 게 좀 있죠? 큰 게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되어 있죠, 점이. 이 중에서 맨 위에 건 한 개는 제외고 이 네 개로 이 하트라든지 클로버라든지 그런 모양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이 한 개를 빼고 이 네 개, 이 한 개를 이 점에서 한 개를 제외한 이 나머지 네 개는 첫 번째 이 바로 아래, 제가 손 아래인 요거 있죠. 두 번째 거. 요 손 치우면 두 번째 거 있죠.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나뭇잎 그 뭐냐, 그 스페이드. 자, 보시죠. 스페이드가요. 이게 스페이드잖아요. 스페이드 뒤에 부분을 보면 두 번째가 크잖아요. 그쵸? 두 번째가 크죠. 그러면 이건 두 번째가 크다는 뜻은 모양이 스페이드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큰 거는 무엇이냐? 그것은 클로버예요. 클로버는 제가 이 중에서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직접. 자, 퀸 카드 클로버죠. 뒤에 보시면 여기가 세 번째죠. 이 위에 첫 번째는 빼셔야 돼요. 그럼 두 번째가 되겠죠. 이 네 점 중 여기 이 네 점 중 첫 번째는 뭐냐, 스페이드, 두 번째는 클로버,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트입니다. 하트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그래서 어디 보자. 여기 있네. 점을 빼고 네 칸, 세 번째 하트 보이시죠? 자, 그럼 마지막은 당연히 다들 아시다시피 어디 보자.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 반짝반짝. 또 확인해보죠. 이 점 한 개를, 여기 있는 거 점 한 개를 빼고 이 네, 하나, 둘, 셋, 네 점 중 마지막 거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로 한번 마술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모였죠. 마지막 한 개 어딨냐? 스페이드. 잠시만요. 스페이드 여기 있다. 이걸로 한번 이 네 카드로 마술을 해보죠. 여러분이 맞추시면 됩니다. 제가 이 뒤에 거를 섞겠습니다. 마구마구마구. 이 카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트입니다. 마구마구. 자, 두 개를 맞춰보도록 하죠. 먼저 이것부터. 이거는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맨 아래 칸입니다. 그렇죠. 다이아몬드죠. 그럼 이거는 스페이드인데 그럼 점 몇 칸에 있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 있겠죠. 자, 난 게 클로버죠. 이거는 몇 번째 칸일까요? 세 번째 칸이죠. 여기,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뭔가 까먹으신 게 있다면 좋아요, 구독이겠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이 제 첫 얼굴 공개니까 더 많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바라겠고요. 댓글을 많이 많이 넣어주시면 감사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카드 마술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